네, 백이십삼 쪽 칠십구 번 마더텅 생원입니다. 자, 하나는 기역과 니은은 각각 열 발산량과 발생량 중 하나고 정상인이 운동할 때 체온 변화래요. 자, 그러면 자, 처음 운동 시작했어. 그럼 덥겠지. 체온 막 올라가. 난리 났어. 그쵸? 그럼 뭘 늘릴까요, 처음에?
발산량.
발산량을 늘려야죠. 열이 많은데 더 발생시켜? 근데 이건 뭐지? 아, 이거 점점점 뭐야? 아, 어? 기역이 발생이다.
음.
이게 운동 시작하자마자 발생량이 빡 늘어버렸어. 그러니까 발산량이 따라 느는 거예요, 지금. 그래서 체온이 올라가는 거고. 맞나? 맞지? 어. 열 발생량을 늘렸고 발산량이 따라 늘고 있다. 더워지니까. 그러니까 결국 열 발산량은 체온이 오르고 조금 있다 다시 같이 올라요. 이렇게. 그죠? 자, 그래서 기역은 열 발생량이고 체온 조절 중추 어디예요? 에이. 이건 모든 호르몬이죠. 자, 피부 근처 혈관 흐르는 단위 시간당 혈액량. 이거는 열 발산량이랑 똑같은 말이에요. 피부 근처에 피가 많이 가면 더 많이 날릴 수 있는 거예요. 그럼 티원일 때가 높다. 정답 이 번입니다.